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GUDI라는 레고 호환 제품 만드는 회사에서 나온 지구방위대 사이버 변신 로봇이라는 제품인데요. 4in1 제품이고 8707H 72piece짜리 제품입니다. 이 제품 하나로서 이렇게 로봇, 그 다음에 뭐 저 배 같은 거, 그 다음에 동물, 이렇게 세 가지 변신하고요. 네 가지 시리즈가 있는데 이 네 가지를 모으시면 또 전체로 하나 만들어셔서 총 네 가지 모드로 만드실 수 있는 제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로봇으로 나와 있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뭐 레고 아닌 이상은 좀 약간 좀 부실하죠. 부실하긴 한데 과연 어떤 제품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와주세요. 블럭 나와 있는데 전맹기님이 저번에 저한테 선물로 보내주셨습니다. 제가 경품으로 보내드렸는데, 그러니까 경품 이벤트 당첨돼서 하나 보내드렸더니 이렇게 4개를 보내주셨는데 우리 연서님께서 벌써 2개를 다 사용하시고 어디 갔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2개가 남았는데, 자, 이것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 4인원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복잡해. 자, 우선은 이렇게 해서 로봇 만들고, 이렇게 해서 배 만들고, 이렇게 만드는데요. 우선 오늘은 뭐 로봇 하나 만들어 보고요. 요거 한번 동물도 나중에 기회 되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록 간단히 정리하고 만들어 보도록 하지요. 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회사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보시면 바닥에 GUDI라고 써있죠. 예전에 몇 번 보여드렸는데 여기 있고 인나이튼이 있고 SY는 같은 가끔 발판에 써있는 경우 있고, 그 다음에 카지 뭐 등등 몇몇 회사에서 이렇게 바닥에 레고처럼 써있는 경우가 종종 있기도 하지요. 자, 어떤 제품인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봇 같은 경우 제가 처음으로 만들어 본 거는 인나이튼 제품 만들어 봤었는데, 자, 이건 어떨지. 자, 이렇게 껴서 주시고, 그 다음에 위쪽에다가 두 개 연결해 주시고, 파란 요거 블록으로 안정적으로 껴서 주시고요. 그 다음에 앞쪽에 끼우기 전에 뒤쪽에다가 두 개 먼저 들어가도록 합시다. 자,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다이소에서는 못 본 것 같고, 종종 뭐 문방구 같은데 뭐 1,000원샷 그런 데서 판매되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껴서 주신 다음에 이제 가슴에 갑바 쪽 꾸며 볼까요? 요렇게 블록 두 개 끼워 주시고, 이거 보통 블록에 요 새겨진 회사들 같은 경우는 좀 별로인 회사들이 많은 편인 것 같은데, 이 회사는 이렇게 나쁜 회사는 아닌 걸로, 좀 품질 좀 괜찮은 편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해봐야 알겠죠. 아직까지 뭐 블록 들어가는 감이나 그런 건 괜찮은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색감 이부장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뭐 크기는 뭐 크지는 않을 것 같지만, 자, 계속 가봅시다. 자, 뒤쪽에다가 요거 걸어서 넣어주시고, 앞쪽에다가 하나 껴서 주시고, 어우, 양쪽에다가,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팔을 끼우려고 하는 거겠죠. 자, 팔을 끼우는 것 같고, 그리고 위쪽에다가 이런 식으로 돌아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옆에다가 이게 맞나? <laughs> 설명서가 아무래도 좀 레고 보면 보다가 이거 보고 이게 좀 헷갈리기도 하죠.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몸통은 대충 완성이 됐고요. 자, 다리 쪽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어디서부터 만들까요? 밑에서부터 올라갑시다. 자, 발가락 쪽에다가 요렇게, 요게 좌우 대칭으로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이게 설명서가 좀 희한하게 좌우 대칭인데 저기 오른쪽 다리만 한쪽만 만들어 놓고요. 왼쪽 다리는 단비스처럼 니들이 알아서 만드세요. <laughs> 그런 방식입니다. 희한한 사람들 같으니라고. 자, 그리고 이쪽에다가 요렇게 하나 올려주시고 이쪽에다 끼워서 주시면 되겠습니다. 로버트 제품 같은 경우 옥스포드에서도 이런 게 나온 게 있어서, 그 생각이 나기도 하네요. 자, 이렇게 끼우신 거 가져다가, 자, 우와. 자, 아래쪽은 좀 불안하네요. 불안한 상태인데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쪽 대칭으로 똑같이 만들어 주셔서 다리 끼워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다 연결해 주셔서 쭉 내려 주시면, 자, 크기는 뭐 대충 작게 나오겠죠? 작게 나오는 것 같고, 자, 팔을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 자, 팔은 위쪽부터 갑시다. 위에서 내려오는 방식으로 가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하나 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게 맞나? 자, 이거 껴주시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집에 가지고 계신 블록으로 로봇 같은 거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우리 조카가 하도 로봇을 좋아하니까 이거 나중에 리뷰할 것 같으니 저기 조카가 먼저 와서 벌써 삼촌 미안해, 나 저거 두 개 해봤어 <laughs> 라고 하더라고요. 했는데 하나 만들고 또 개조를 하셔가지고, 예, 다양하게 뜯어버리시더라고요. 자, 이렇게 하신 거 한쪽 팔에다가 껴주시면 되겠고, 이 바닥은 좀 불안한데 밑에다가 남는 블록이 없기는 한데 이거 끼우면 이따 합시다. 자, 하여튼 한쪽 팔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고요. 자, 다른 한쪽 팔도 갑시다. 왜 자꾸 쓰러지니? <clears throat> 자, 이쪽에다가 또 이렇게 하나 껴서 주시고, 그 다음에 손 잡는 부분을 요렇게 하나 해주시고, 자, 여기 무기총이 하나 들어있는데요. 좀 뭐 스와트에서도 보지 못한 독특한 방식의 무기 가져다가, 자, 여기서 껴서, 아, 여기 옛날에 이 회사가 저거구나. 저기 뭐야, 옵티머스 프라임 만들었던 회사. 예. 그거는 뭐 짝퉁이랑 비슷했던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자, 이렇게 만들어 주셨고요. 자, 얼굴이 빠졌죠. 얼굴 만들기 전에, 자, 양쪽 쭉지에다가 날개 붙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봇의 날개는 폼 아니겠습니까? 자, 하시면 되는데, 요거를 어디다 끼워줘야 되나? 요거 하면 뒤쪽에다 이렇게 껴주시면 되겠죠? 자, 요 뒤쪽에다가 하나 이렇게 날개, 폼날개 껴주시고, 자, 요것도 데코레이션 하는데 좋겠다. 자, 이렇게 알아두시면 나중에 자신이 뭐 창작하실 때 쓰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요런 블록 가져다가, 자, 이거 뭐야? <laughs> 가운데다 껴야겠죠? 가운데다가 껴서 주시고, 앞쪽에다가 하얀 블록 하나 껴주시고, 자, 노란색 블록을 자, 이렇게 해서 얼굴은 그냥 좀 단순한 느낌으로 표현을 하네요. 자, 그리고 옆에다가 귀 같은 모양으로 자, 이런 블록 하나 세워서 끼워주시고, 이건 또 뭐야? 또 독특한 블록으로 이렇게 양쪽으로 귀 모양 이렇게 멋있게 만들어 주시고, 귀 겸 안테나, 자, 이렇게 해서 얼굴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얼굴을 만들어 주신 거 가져다가 자, 이렇게 껴주시면 자, 완성이 됐네요. 자, 이렇게 자그마한 사이즈로 뭐 그 헐크 정도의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헐크 정도의 크기고, 자, 움직임 같은 경우 좀 이 밑에 같은 경우는 좀 불안하네요. 불안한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뭐 동그란 블록 있잖아요. 그걸로 좀 고정시켜 주시면 안정적으로 될 것 같은데, 업체에서 요거 하나 넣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그건 좀 아쉽고, 다리 같은 경우 분리하면 자꾸 빠져. <laughs> 자, 아무래도 뭐 관절상 들어간 게 조금 좀 불안해서 자, 그냥 뭐 조금씩 빠진다는 거 감안하셔도 될 거고요. 한쪽은 팔 이렇게 되어 있는데 팔 이렇게 살짝 움직이게 되어 있고요. 손 대신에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무기, 뭐 건담 그런 식 같은 뭐 이런 식으로 무기 되어 있고요. 관절이 그냥 그 볼관절 그런 게 아니고 이런 식의 관절을 이용하네요. 이용하고 어깨 쪽에 날개 쭉쭉 들어가 있고, 얼굴은 자, 이렇게 회전되게 있고 뭐 그렇게 되어 있는 제품인데 무릎 관절은 따로 없고요. 자, 이렇게 된 제품인데 그냥 뭐 저기 동네 문방구나 문구점 같은 데서 종종 저렴한 가격에 판매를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보시고요. 기회 되시면 요거 갖고 저거 자신의 그 창작 제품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블록이 여분으로 이렇게 두 개가 남았는데요. 아마 요 메인 제품 만들 때 사용하지 않을까. 여기 이렇게 여기 볼관절 들어가는 거, 예, 그런 거 부분 사용되려고 만드는 제품이 아닌 것 같으니까 버리시지 마시고 잘 보관하셨다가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하여튼 참고해 보시고요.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멋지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자, 싸우러 가자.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